이 아이들은 서울 아파트에서 기르던 복돌이와 그의 복돌이의 딸 사랑이다. 좌측이 복돌이고 우측이 사랑이다. 얘들은 아파트에서 오랫동안 자라왔는데 산책도 하지 않고 좁은 집에서 살아왔던 개다. 집 주인이 기르다가 주변에 민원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농장에 <clears throat> 잠시 입양을 한 것이다. 얘는 복순인데 7년 된 암개의 참 순진한 개다. 성품이 온순하고 만져도 개의치 않는다. 우리 아까 복돌이나 사랑이도 만져도 물진 않지만 공격성은 없지만 아직 아무리 밥을 주고 칭찬을 해도 거리감을 둔다. 이 개 역시 마찬가지다. 성품은 온순하나 직접 보듬거나 잡거나 그러면은 경계를 하고 도망을 간다. 진돗개의 성품은 알 수가 없다. 얘가 난 딸들에 의해서 딸이 아들을 낳고 아들이 또 아이들을 낳아서 총 5마리를 기르고 있다. 이들은 아파트에서 살다 보니까 거의 산책을 하지 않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웠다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렇게 가급적 서로에게 친밀한 관계는 아니지만 산책을 시키고 있다. 진돗개치고 성품이 참 온순하고 영리하다. 이 상황 판단을 잘한다. 주인이 아니더라도 밥을 주는 사람에게는 자기 몸을 일부를 타치하더라도 개의치 않는다. 저쪽 뒤에 따라온 개는 이 어미의 증손녀다. 블랙탄 아빠인데 지금 3년차 젊은 반려견이다. 쟤하고 서로 2년 만에 만났는데 서로 싸우지 않고 그렇게 거리감을 두지 않는다. 내가 매번 가족이니까 싸우지 말고 잘 지내거라 라는 말을 한다. 그래서인지 이들의 지적 능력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서로 부딪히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싸우지 않는다. 참 신기하게도 이 복순이는 <clears throat> 할머니고 너는 손녀딸이니 할머니한테 절대 대들거나 싸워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 뒤로 이렇게 접근을 이렇게 하지 않고 조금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오는데, 가끔 마주칠 때도 서로 어르렁대지 않고 싸우지 않는다. 저 손녀딸도 틀은 저렇게 보이지만 아빠가 영리한 블랙탄이다. 그야말로 오리지널 블랙탄인데 걔가 펜스를 탈출하는 바람에 밭에 놓은 농약을 먹고 목숨을 잃었다. 참 안타까운 현실이다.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기르던 애였는데 지 엄마도 <clears throat> 탈출해서 약을 먹고 목숨을 잃었고, 그 아들 역시 2년 차에 약을 먹고 죽었다. 그래서 시골은 절대 펜스 밖을 나가거나 자유스럽게 풀어놓거나 참 이러기가 굉장히 무섭다. 이 진돗개도 역시 펜스를 쳐놓고 임시로 기르고 있는데 얘들에게도 상당히 조심성스럽게 기르고 있다. 더군다나 지인이 입양이 시킨 거기 때문에 잘 돌볼 수밖에 없다. 얘는 털은 저렇게 보지만 블랙탄의 딸이다. 참 성격이 온순하고 영리하다. 이 진돗개의 지적 능력을 닮았는지 참 영리하고 말을 잘 듣는다. 그래서 저렇게 가끔 풀어놓기도 한다. 이곳은 제가 농막으로 135평을 가지고 여기서 잠시 기거를 했던 곳이다. 135평 정도 되는데 약 7천만 원에 내놨다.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 설성면 장천이다. 마을하고 떨어져서 동네 사람들에게 타치를 받지 않는 곳이다. 그 스틸 하우스를 하나 놨기 때문에 전기시설이니 수도시설이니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다. 언제든지 이용하면 되는 곳이다. 여기는 양배추를 심어서 양배추가 알차게 익었다. 이 농막은 펜스를 전체를 다 쳤기 때문에 웬만하면 들짐승들이 들어오거나 나가지를 못한다. 여기는 복숭아인데 복숭아를 벌레를 먹지 않기 위해서 씌워야 되는데 자연적으로 먹을 수 있도록 농약만 종종 치고